안녕하세요, 소희예요. 오늘은 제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하기 위해 영상을 켰거든요. 이거는 근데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 좀 한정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어떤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은 방법인지 앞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기에 해당이 된다 하시는 분들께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떤 분들이 해당이 되는지 설명하기에 앞서서 제 스펙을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키가 백육십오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최고 몸무게였을 때가 육십구 점 몇 킬로까지 나갔었어요. 그리고 현재는 오십칠 킬로그램고 가끔 오십육 킬로그램도 가기는 하는데 어, 아주 정확한 몸무게로 말하자면 오십칠 킬로그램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육십구에서 오십칠 킬로그램까지 빠져서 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한 상태입니다. 그럼 제 스펙을 들어보셨으면 이제 어떤 분들이 해당되실지 좀 감이 오실 수도 있는데요. 자기 키에서 백을 뺀 만큼보다 조금 더 나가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하시기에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조금 더가 아니라 더 많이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의 요점은 너무 마르신 분들은 도움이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좀 자기가, 어, 몸무게가 이미 비만인 상태이다 하시는 분들께서 부담 없이 하시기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에 해당되신 분들이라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럼 먼저 제 비포 애프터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제 비포 애프터 어떠셨나요? 일단은 얼굴 요 턱선도 좀 많이 다르고요. 정면에서 봤을 때의 얼굴 너비도 굉장히 달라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런 민소매를 입을 거라는 상상도 못했었는데, 물론 지금도 팔뚝살이 엄청납니다. 그렇지만 예전에는 동생이 누나 팔뚝 터질 것 같아 라고 <laughs> 말할 정도로 제가 상체 비만이기 때문에 굉장한 팔뚝을 가지고 있었어요. <laughs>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마 하체의 차이보다 상체의 차이가 더 많이 느껴지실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제 딴소리 그만하고 다이어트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는요, 식습관이에요. 어, 이게 가장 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이어트를 하는데 밥 양은 그대로 하면서 운동만 한다라고 하면 사실 몸무게 변화가 그렇게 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꼭 식습관을 함께 개선해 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원래는 제가 하루에 세 끼를 꼬박꼬박 먹었거든요. 하루에 세 끼. 온전히 그 한식 그런 한국인들의 밥상 같은 그런 <laughs> 밥으로 세 끼를 먹고요. 그리고 엄마가 해준 밥이 너무 맛있을 때는 막 두 공기씩 먹고 그랬어요. 막 두세 공기? 두 공기 반? 막 이렇게 먹기도 했었습니다. 원래는. 그리고 뭐 제주 때는 물만두국을 막 다섯 그릇씩 먹을 때도 있었어요. 물론 만두가 되게 적게 들어서 그런데 일단 저는 뭐 급식으로 나오는 만두국도 많이 먹었고요. 그랬습니다. 근데 제가 친구와 함께 살게 됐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 시기에 그 친구는 아침을 먹지 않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원래는 혼자서 꾸역꾸역 아침을 먹다가 또 친구가 저렇게 안 먹는데 나 혼자 먹기가 조금 민망할 때도 있고 가끔은 좀 귀찮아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두 끼로 바뀐 것 같아요. 밥을 먹는 양도 원래는 한 공기를 꽉꽉 채워서 먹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큰 그릇에 꽉꽉 채워서 먹은 거죠. 근데 지금은 햇반 작은 사이즈 정도의 쿠팡에서 파는 제품이 있어요. 제가 여기다가 띄워드릴게요. 그 제품을 사서 밥을 냉동해서 소분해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끼에 햇반 작은 공기 하나 정도의 양을 먹었고요. 그리고 밥은 백미가 아닌 백 퍼센트 현미로 먹었어요. 저는 식감이 문제되거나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막 불려서 먹거나 이러지 않아도 저한테는 온전히 현미만 먹는 거, 백미랑 섞어 먹지 않고 현미만 먹는 것도 아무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평소에 그냥 현미를 먹는 습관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또 원래 한식을 되게 좋아해요. 막 된장찌개, 청국장, 김치찌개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밥 양을 줄인 대신에 너무 배고프다 하면은 두부를 좀 많이 넣어가지고 두부를 더 열심히 먹어서 포만감을 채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디저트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디저트 때문에 문제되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친구랑 같이 어디, 어디 가서 먹거나 뭐 데이트를 하거나 이런 약속이 있지 않는 한 집에서는 디저트를 잘 먹는 편은 아니어서 저는 그 밥 먹는 거 그게 제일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두 끼의 밥 양을 줄여가는 과정을 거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처음부터 햇반 한 작은 공기 하나 정도로 양을 줄이시지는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내가 다이어트를 한다는 생각 말고 나 좀 밥 먹는 게 귀찮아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루의 일상을 좀 바쁘게 탁탁탁탁 좀 채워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 친구와 같이 살 때에 귀찮음을 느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빴어요. 그때 이제 과외도 많이 하고 유튜브도 계속하고 뭐 학교도 다니거나 이런 빽빽한 일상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밥 먹는 게 자연스럽게 귀찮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너무 집에 퍼질러져 있으면 더 밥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하루의 일상을 좀 채워가면서 끼니를 횟수를 좀 줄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너무 바쁘면, 너무 피곤하면 식욕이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저는 그런 타이밍을 좀 얼른 낚아채려고 하거든요. 습관이 생각보다 빨리 드는 편이어가지고 한 저는 일주일만 두 끼씩 먹어도 금방 두 끼에 익숙해져 버려요. 그만큼 세 끼를 일주일만 먹어도 금방 또 세 끼를 먹어야 되는 사람으로 변하는 사람이긴 한데, 그래서 저는 하루의 일상을 좀 빽빽하게 채워서 좀 식욕이 떨어지게끔 해서 두 끼를 먹게 되었고, 그 두 끼는 처음부터 햇반 작은 공기 정도의 양은 아니었고요. 그냥 원래 먹던 한 공기 정도를 먹었어요. 그렇게 먹다가 그 친구가 밥을 좀 적게 먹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밥 양을 좀 줄이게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소분을 할 때 제 거 따로 그 친구 거 따로 하기가 이제 귀찮아진 거죠. 그래서 그냥 한 번에 다 같은 양으로 해두고 그냥 그걸 막 꺼내서 밥을 먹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밥을 섭취하는 양이 줄어들게 된 거죠. 이게 바로 저의 첫 번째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정리를 다시 한번 하자면, 먼저 일상을 바쁘게 채우세요. 그러면 어떻게 열심히 열심히 활동을 하다 보면 그거는 사실 자기한테 다 이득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쁘게 바쁘게 살면서 하루에 두 끼만 먹는 거죠. <laughs> 좀 말하면서 웃기긴 한데 그 다음에 양을 좀 줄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만약에 양을 한 번에 줄이는 게 좀 어렵다 하면 저처럼 일반식에 뭐 두부를 더 넣, 넣어서 두부를 좀 더 먹거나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제가 강아지 행운이를 키우거든요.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고 지금은 자고 있어서 사진으로 대신 첨부를 할게요. 이 친구가 어, 덩치가 좀 있어요. 십, 십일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활동량이 좀 있기 때문에 산책을 시켜줘야 돼요. 밥을 먹은 직후에 하는 거는 처음엔 좀 어려웠거든요.
처음에는 언제든 시간이 날 때 산책하기. 그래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 정도 했고요. 내가 오늘은 좀 시간도 남고 체력도 남았다 하면 한 시간 반 정도까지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다녀오다가 처음에는 하루에 한 번만 했거든요. 근데 이제 좀 일상에 좀 활력이 너무 없을, 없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는 막 두 번씩 나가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대신에 그럴 때는 한 번 나갔을 때 삼십 분 정도밖에 안 했던 것 같기는 해요. 좀 짧게 두 번 이런 식으로 해서 나갔고요. 이게 습관이 좀 들었을 때는 밥을 먹은 직후에 나갔습니다. 제가 그래서 밥을 먹으면 저희 강아지가 저를 자꾸 쳐다봐요. <laughs> 오늘은? 지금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엄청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쳐다보거든요. 또 그러면은 안 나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강아지들은 너무 쉽게, 어, 알아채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하는 거는 되게 쉽게 알아채서 저한테 그 초롱초롱한 눈빛을 보내거든요. 그러면 이제 함께 나가곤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너무 바쁠 때, 진짜 너무 아플 때 아니면은 하루에 한 번은 사십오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사이로는 꼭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다녀왔거든요. 그게 제 두 번째 방법입니다. 강아지를 키우지 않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뭐 가족이랑 함께 삼십 분 정도 산책을 한다던가 아니면 공부를 하러 좀 걸어서 간다거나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몸무게를 자주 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 그 체중계가 벌써 배터리가 다 닳아버렸는데 이 몸무게를 자주 재는 이유는 일단 몸무게가 빠지면 그 보상받는 느낌이 좋기도 하고 쪘을 때 바로바로 알아채기 위해서인데요. 예를 들면 제가 얼마 전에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이박 삼 일을 다녀왔는데 이 킬로그램를 찐 거예요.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조금 넘게 찐 것 같아요. 이 킬로그램. 근데, 어, 지금은 바로 돌아왔어요. 제가 이박 삼 일 갔다 오고 한 삼 일 정도 만에 다시 복구가 됐거든요. 이런 식으로 내가 쪘던 걸 확실히 바로 알아채야 바로 뺄 수가 있고 내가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으니까 몸무게를 바로바로 재는 편이에요. 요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요. 제 주변 친구들 중에 다이어트 성공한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은 항상 중요했던 것들이 다이어트를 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하는 거. 두 번째는 살이 빠져가는 과정에서 느끼는 기쁨. 이게 중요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비슷한 스펙을 가졌었던 분들이시라면은 요 정도만 해도 도움이 분명히 될 거거든요. 단기간에 뺀다고 생각하시면은 단기간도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지금은 정체기거든요. 좀 유지어터 같은 느낌인데 이제 여름이 되니까 조금 더 살을 빼고 싶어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유지어터입니다. 아무래도 살이 더 눈에 막 띄니까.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다이어트 보조제를 좀 알아봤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이제 칼로에서 제품을 제공해 주셔서 제가 한번 먹어봤거든요. 근데 유지어터들한테 좋은 것 같아요. 유지어터들이나 아니면 평소에 좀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요 두 가지 제품인데요. 이 핑크 색깔은 식사 전에 먹는 거고요. 이 노란 색깔, 주황 색깔 요 제품은 식사 후에 먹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 칼로스탑, 칼로 컨트롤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되어 있고요. 소분되어 있어서 들고 다니면서 먹기 굉장히 편해요. 한 팩에 세 알씩 들어있거든요. 저는 두 끼만 먹는 인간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그냥 두 끼에 나눠서 먹고 있습니다. 좀 남들보다 긴 기간 동안 먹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제가 이걸 먹어봤는데 어땠느냐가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사실 제품 제공으로 일단 받아보긴 했어. 제가 그전에는 그 뭐야 다이어트 보조제를 하나도 안 먹었거든요. 왜냐면 사실 그 효과가 정말 있을까라는 그 의구심이 항상 있어서 안 먹다가 이게 하도 살이 안 빠지니까 한번 먹어볼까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을 한번 받아본 건데 효과가 있었어요. 근데 살이 빠지는 효과가 아니라 그 장을 잘 비워주는 효과가 있었거든요. 이거에 관한 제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거를 제가 토익 시험 보기 일주일 전부터 먹기 시작했어요. 근데 오 배가 되게 쑥쑥쑥쑥 그 건강한 딱 그 배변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 좋았어. 근데 그러다가 제가 토익 날이 딱 된 거예요. 갑자기 배가 그 막, 막 아픈 게 아니라 그 나 지금 나가고 싶어 그 대변이 하는 말이 들리는 거 있죠. 나 건강한 애야. 건강한 애야. 나 내보내줘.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신호가 계속 오더라고요. 토익 시험 오전에 보신, 보는 거 아시죠? 그래서 어쨌든 저는 근데 참고로 그날은 안 먹었거든요. 그날 아침에는 안 먹었는데도 그 전날 먹었던 게 다음날까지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두 가지 함께 먹는 거를 추천드려요.
평소에 변비가 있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건강관리템으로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제품 만나기 어렵지 않은 게 올리브영에도 있어요. 제가 올리브영 알바할 때도 이 제품이 되게 귀엽게 두 가지가 한 쌍으로 있으니까 눈에 딱 띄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올리브영에 가셔도 충분히 만나볼 수 있고 저렴해요. 다른 타 브랜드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유지어터면 계속 이걸 먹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지속적으로 다이어트 하기에도 도움이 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탁 까서 세 알이 들어있거든요. 그거를 나눠서 식전, 식후로 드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저의 다이어트 과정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저는 지방이 많다 보니까 운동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그냥 뭐 걷는 거, 먹는 거 정도만 조절을 했기 때문에 운동도 이제 슬슬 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혹시라도 조금 더 살이 빠지게 된다면 추후에 또 어떻게 빼게 됐는지 경과를 공유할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laughs>